안녕하세요. 저는 서귀도의 서귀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잡으러 갑시다. 저희 한번 저희가 잡도록 하겠습니다. 잠자리를 잡으러 가. 오늘의 컨텐츠 잠자리 잡기입니다. 그래도 한 마리는 잡아야죠. 그렇죠? 쓱. 당신 쳐드세요. 이거 제가 잡도록 하겠습니다. 잠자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. 잠자리를 한번 잡아볼 건데, 잠자리를 잡으려면 이렇게 이게 필요합니다. 저처럼 새가 필요한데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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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고 가세요.
알겠어요. 다인 씨가 들어오세요.
싫어.
왜요? 글쎄 놔두세요. 잡으러 갑시다. 잠자리가 여기 있을 텐데 없네요. 이렇게 해가지고 어? 이렇게 잡아야 재밌는데. 아. 헉, 다인씨 그걸 잡으면 안 되고 위험해요. 놔두세요, 다인이씨. 잡도록 하겠습니다. 잠자리를 잡으려면 어, 일단 잠자리 한 명 발견. 다인씨 서 있어요. 안 돼요. 뛰갑시다, 여러분. 저기 있네요. 많이 있네요. 아주 아주 많이. 딱 걸렸어. 다인씨 잠자리 이거 너무 끈적합니다. 이게 뭐 묻었는지 잘 모르겠네요. 이걸 이걸로 잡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개 왔다! 오, 그때 로아티비에서 못 봤던 개가 왔습니다. 음, 뭐 할머니 때 말해야 할 것 같은데.
할머니 멍멍이 왔다.
다인씨 오세요! 봐봐요, 둘이 친하잖아요. 오지 말라고! 아, 씨발놈아, 오지 마! 여러분, 개가 있어요. 무섭게 저희 막 쳐다봐요. 지금 두끼하고 지금 스키 지금 뽀뽀를 하고 있어요. 뽀뽀 아닌가?
왜 다 망했는데?
지금 둘이 지금 야, 도끼야 뭐하냐?
이게 뭐야 나?
야, 둘이 친하고 있어요 지금. 엄청 친해요. 와.
아니 뭐야? 아니 뭐야? 야, 오지 마.
으, 시끄러워. 야, 너 둘이 뽀뽀하지 마.
하지마. 할머니 멍멍이 있다.
무서워.
어, 쳐다보고 있다.
무서워. 걔야, 저희는 갈 때까지 여기 있겠습니다. 그애가 또 나타났네요.
웃음 좀 타고 올게요.
싸고 오세요.
여기 있어요.
다현씨 오줌 쌀 거예요?
네?
오줌 쌀 거예요? 가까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간 상태인가요? 아직 있습니다. 와, 무단침입까지 하네. 장군아, 너, 아니, 두끼야, 너 뭐해? 왜 엉덩이를 왜 맡아? <laughs> 두끼야, 엉덩이를 왜 맡아?
아니 뭐, 딸기 멍멍이가 되는 거야, 뭘?
아니, 가만히 있어요. 거기까지 있습니다. 여기 있다. 자식이 지금 장 도끼야, 자식 감히 어?
미안이지.
자식 지금 어? 스킨십 하려고 자식
빼고.
지금 스킨십 하려고 지금 그러고 있어. 어? 그러면 안 돼.
엄마 안 돼. 뽀뽀했어.
너 엉덩이를 왜 맡은다, 새끼야. 다현씨 뭐해요?
뭐예요?
다현씨도 나 막 여자 싸면 어떡해요? 남자들만 싸는 거예요. 아이고, 아직도 있습니다. 그 개가.
왜요?
그쵸? 그 개가 아직도 있어요.
오, 진짜 뭐가 탔어요.
봐봐요. 그 개가 아직도 있어요. 봐봐요. 아직도 있죠. 그 개가.
할 수 있어.
하얀 개가 아직도 있어요. 야, 너 언제 찾아왔냐?
공주타도 안 나?
와, 진짜 놀랍다, 너.
놀랐다.
너 올 줄은 몰랐다. 뛰어요. 아이씨. 뛰어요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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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<laughs>
땡, 뛰어. 이거 지금 루아가님한테도 알려야 돼요.
아, 뭐야? 잠깐만. 왜 안 와? 그래, 진짜 뭐 하는 사이야?
야, 뭐야, 판이야.
점점 이제 친해지고 있는 거야?
근데 치아가 있는 거야?
야, 스킨십 하지 말라고. 우리한테 연애 같은 거 금지야.
맞아.
깜짝아, 씨.
이따가
장군이 지금 스스로, 아니, 토끼는 지금 스스로 피하고 있고.
토끼가 많이 끼집이.
여러분 보이시나요? 화질이 안 좋아서 그런데 잘 봐보면 강아지가 여기 있어요.
잘 봐.
봐요. 있죠?
있어.
둘이 지금 사귀고 있어. 어? 연애. 이거야, 개끼리. 어? 야, 그냥 둘이서 사겨라.
나 우지 마요.
너 일로 와, 씨. 야, 너 일로 와. 야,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어떻게 안, 아, 안, 깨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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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으냐, 어떡해. 아니, 씨, 뛰어요. 씨.